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비에이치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비에이치 유월 이십일 날 어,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한 종목이에요. 어, 지금 고객사로는 그 삼성전자, 엘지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뭐 이런 대형 아이티 제조업체들로 이제 구성이 돼 있고요. 뭐 최근에 일본과 뭐 중국, 뭐 해외 고객 확보에 좀, 어, 치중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좀 집중을 해봐야 되고, 하는 일은 이제 회로기판을 좀 만드는 회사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차트상으로 살펴봤을 때도 나쁘지가 않아요. 어, 왜 나쁘지가 않냐? 한 십오 분 정도로 바라볼 필요가 있는데, 자, 첫 번째 파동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파동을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재봤을 때, 위로 아래 재봤을 때, 지금 육일팔 라인이 이만 팔천이백 원, 그리고 이만 칠천오백 원, 그리고 이만 칠천오십 원 라인에 각각의 매물대가 이제 확인이 되고, 이 삼팔이 라인에 있는 쪽에다가 이렇게 갖다가 되게 되면 일단 일 점 이삼육 배 정도 나아가는 파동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 지금 현재는 영 점 육일팔 구간에서의 저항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타점은 이만 오천이백 원에 대한 타점을 저는 보고 있어요. 여기 타점에서는 반등을 해줄 것이다. 근데 만약에 여기 있는 파동에서 영 점 오 라인을 못 넘기면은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까지도 볼 수 있는, 어, 타점이다 라고 이제 타점을 두 군데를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만 오천이백 원, 두 번째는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 어찌 되었든 파동이 한 파동, 두 파동, 세 파동이 나왔을 때 이 C파동 내에서도, 어, 저가에 머무르고 있는 저항, 저항 라인에서 머무르고 있고, 삼팔이 라인 밑으로는 저는 저점이다, 저항, 저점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밑에 구간에서 잡는 걸 저는 선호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이 타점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여러모로 인해서 뭐 굉장히, 어, 좋은 모-, 좋은 모습으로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에이치 스윙 관점으로 보더라도 어, 나쁘지 않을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일단 넘어야 될 산들이 좀 있겠죠. 어, 첫 번째는 지금 저항 라인으로 다가왔었던 이만 육천백 원 라인은 반드시 돌파가 돼야 되고, 돌파가 된 뒤에 지지 라인으로 바뀌어야 되는 자리다. 그래서 이만, 이만 육천칠백 원을 찍은 뒤에는 다시 한번 이만 육천백 원 혹은 이만 오천이백 원에서의 사이에서의 지지받는 흐름이 나와주고, 이 이후에 고점을 뚫는 흐름들이 나와줘야 된다. 그래서 지금 있는 매물대들을 체크해 놓은 위에, 위에 구간에서의 매물대를 체크해 놓은 구간들이 저항 라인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매물대를 알아야 내가 대응을 할 수 있고, 대응해서 내가 익절을 할지 홀딩을 할지 지지를 받는 그림인가 저항을 받는 그림인가를 알아가면서 오랫동안 홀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무턱대고 주가의 흐름만 보고 캔들에 대한 높이만 보고 판단을 했다가는 어디서 익절할지 손절을 해야 될지 모른단 말이죠. 이제 그런 면에서, 어, 지금에 있는 매물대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매물대 밑에 있는 게 좀 지워졌는데 다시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 이만 오천이백 원, 그리고 위, 위로는 육만 천백 원, 이만 칠천오십 원, 이만 칠천오백 원, 그리고 이만 팔천이백 원 요렇게, 어, 공략을 하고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은 두 군데, 이만 팔천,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 이만 오천이백 원, 요 두 군데를 좀 체크해 놓고, 제가 기다리는 시나리오들은 이 밑에서 충분하게 저점에서 기다리고 있고, 만약에 지금 위쪽으로 돌파를 가능한다 라고 하면 지금 있는 타점도 왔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고, 여기 있는 타점에서 돌파되지 못하고 밑으로 한 번 더 내려온다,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에는 잡아야 되는 라인이다. 잡고서 한 뭐 못해도 저희는 수익 관점으로 좀 많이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두 달 정도 바라보면 좋은 시세로 아마 상승을 해줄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전 고점까지는 뛰어넘는, 당연하게 뛰어넘는 모습이 좀 보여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일단 거래량이나 아직 차트에 대한 모습들이 확실히 나오지는 않았지만, 음, 뭐 굉장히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이전 고점은 당연히 뛰어넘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는 어디를 좀 지지를 받아야 되냐면, 여기를 지지를 받게 되면 이제 위쪽으로 날아가는 흐름이 이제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 있는 부분 돌파 뒤에, 돌파한 뒤에, 물론 돌파하는 과정이 이제 저항라인으로 맨 처음 다가오겠지만, 돌파 후에 안착하는 그림이 나온다 그러면 나중에 여기서 잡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어, 잡아서 위쪽으로 상승하는 그림 이렇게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에이치 한번 눈여겨보시고, 어, 여러 가지 뭐 공시나 뭐 재무제표들 참고하셔서 좋은 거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에이치 차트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